안녕하세요. 저는 구디 아카데미에서 공공데이터 융합 자바 스프링 개발자 양성 과정 맡고 있는 민경태라고 합니다.
구디 오신 지 1년 되셨?
1년 반?
강사 경력은 총 몇 년?
2005년부터는 했던 것 같아요. 본격적으로는 5년?
경력도
그렇죠. 실무 같은 경우는 제가 주로 학교를 다닐 때 학비 충당 목적으로 같이 실무를 했어요. 4년제 학교를 다녔는데 실제로 졸업은 8년이 걸렸거든요. 그래서 이제 일하고 쉬었다가 또 학교 다니고, 일하고 학교 다니고, 그런 식으로 이제 실무 경력을 학교 다니면서 함께 병행을 했고, 그러면서 강의도 같이 했었거든요. 강의도 같이 하다 보니까 이제 졸업한 이후에는 뭐 스케줄상 아마 더 잘 맞고 일이 더 잘 됐던 게 강의 쪽이었던 것 같아요. 졸업을 하고 나서는 이제 강의 쪽 쭉 진행하면서 여러 기관 거쳐서 여러 과목들 이제 강의를 했던 경력을 가지고 있습니다.
선생님이 컴퓨터공학 전공이시죠?
네, 컴퓨터공학 전공입니다.
원래 그러면 개발자 하시려고 하셨어요?
사실 개발자가 뭔지를 잘 몰랐어요. 컴퓨터공학에 가면 단순하게 뭐 컴퓨터 좀 알려주고 뭔가 할 수 있는 일이 있을 것 같다. 그 당시만 해도 컴퓨터공학이다 그러면 개인 PC 그렇게 보급이 많이 돼 있던 시절은 아니라서요. 뭔가 앞으로 새롭게 할 수 있는 일이 많을 것 같다. 이런 생각이 좀 있어서 컴퓨터공학을 선택했었는데, 지금 생각해 보면 개발자가 이제 <laughs> 선택하는 과정이었던 거죠. 예.
수업 보통 어떤 형식으로 진행을 하고 계신가요?
일단 하루에 8시간씩 저희가 수업을 하게 되고 1시간이 50분씩 이제 진행이 되는데, 지금은 수업 초반이다 보니까 학생들이 5교시, 6교시 지나가면은 피곤해하는 게 이제 눈에 보이는, 아직 적응이 안 된 시절이라서 눈에 보이는 시기예요. 그래서 한 6교시나 7교시 정도까지 부담스럽지 않은 수준으로 수업을 좀 진행을 하고, 한두 시간 정도는 이제 학생들이 그날 배운 내용을 정리할 수 있도록 실습 시간도 함께 부여하면서 수업을 진행하고 있는 중입니다.
는 어떻게 진행되는지.
프로젝트 같은 경우에는 저희가 두 번 진행을 할 건데, 첫 번째는 세미 프로젝트, 마지막으로는 파이널 프로젝트를 진행을 하는데요. 세미 프로젝트하고 파이널 프로젝트를 필요한 기술은 거의 배운 상태에서 시작을 해요. 그래서 세미 프로젝트하고 파이널 프로젝트가 거의 붙어 있는 과정으로 진행을 하는데, 그래서 세미 프로젝트에서는 기본적으로 그동안 배웠던 기술 스택을 이용해서 팀 프로젝트를 어떻게 진행할 것인가에 관해서 초점을 맞추거든요. 학생들이 그동안 5개월 이상 배웠던 내용들을 자기 것으로 체득하기 위해서 스스로 코드를 만들어 보는 것도 어려움이 있겠지만은, 그보다 사실 먼저 만나는 어려움은 다른 사람과 하나의 프로젝트를 협업하는 과정이거든요. 그래서 세미 프로젝트에서 중점적으로 가지는 것은 이제 협업하기 위한 기술이 별도로 있어요. 협업하기 위한 기술 별도로 배우기, 서로 간의 의견을 모아서 스스로 DB 구축도 해보고 필요한 기능도 합쳐서 만들어 보기, 그 정도로 파이널 프로젝트를 들어가기 위한 준비를 세미 프로젝트에서 한다고 보면 될 것 같습니다. 그렇게 해서 이제 준비 과정이 끝나고 어느 정도 시행착오가 끝나면 파이널 프로젝트 들어갔을 때 학생들이 본격적으로 어려움 없이 하나의 포트폴리오라고 저희가 하죠. 취업할 때 사용할 포트폴리오를 만들 수 있는 능력이 되거든요. 그래서 이제 프로젝트는 두 번 진행하는데 최종적으로 포트폴리오는 이제 파이널 프로젝트로 저희 포트폴리오를 만들고 있습니다.
전체 커리큘럼에서 좀 취업에 있어서 중요,
네. 취업에서 이제 가장 중요한 기술은 사실 면접에서도 많이 물어보는 과목이라고 보면 되는데, 첫 번째는 데이터베이스 과목이고요. 데이터베이스가 없으면 사실 어떤 서비스도 만들 수가 없어요. 데이터를 저장할 수 있는 곳이 있어야만 서비스라는 게 의미가 있기 때문에, 그래서 이제 데이터베이스 과목을 가장 중요하게 일단 먼저 말씀을 드리고, 그 다음에 두 번째로는 자바 과정이죠. 기본적으로 저희 서비스에 기반이 되는 언어, 50% 이상 사용되는 언어가 자바이거든요. 그래서 이제 자바 기술이 상대적으로 중요한 기술로 이제 여겨지고 있습니다.
어떤 케이스의 훈련생들이 취업을 좀 잘,
학습적인 면으로 봤을 때는 쉬는 시간, 수업이 끝난 시간, 수업 시작하기 전 시간, 이런 시간들에도 질문을 들고 오는 학생들이에요. 그런 학생들은 공통적으로 자기가 배우고자 하는 열의가 있는 것이죠. 열의를 가지고 있는 학생들은 거의 대부분 빠른 시간 안에 취업을 했던 것 같습니다. 그만큼 본인들의 관심도 높았겠지만 그 열의가 그 사람들을 그만큼 빠르게 성장시키지 않았을까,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어떻게 그렇게 나오실 수 있었는지에 대해서 본인 생각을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좋은 뭐 점수 주시면 저는 뭐 감사한데, 일단 여쭤보니까 생각을 해보면 아마 수업 시간에 혼내지 않기? 네. <laughs> 사실 여기 오는 훈련생들 대부분이 몰라서 오기 때문에 반복적으로 이제 계속해서 수업을 쭉 진행을 하다 보면 너무나 당연스럽게 이건 알고 있겠지라는 생각이 들 때가 있어요. 그걸 훈련생들에게 물어봤는데 모른다 그러면 저희도 사람인지라 화가 날 때가 있거든요. <laughs> 아니 왜 이걸 모르지? 네. <laughs> 이러면서 화가 날 때가 있는데 그럴 때 이제 한 번 더 생각을 해야 되는 것이죠. 몰라서 오신 분들이고, 배우러 오신 분들이기 때문에 무엇이든 모를 수 있다. 그렇게 이제 훈련생들에게 대하려고 노력하는 편입니다.
전공자들, 비전공자들이 어느 정도 섞여 있잖아요.
네, 그렇죠. 우선 전공자, 비전공자를 구분할 때 사실 저희 수업을 쭉 여러 번 진행을 해보면 결론적으로는 성취도의 차이는 거의 없는 편이에요. 저도 전공자여서 전공에서 대부분 어떤 내용을 배우는지 알고 있는데, 저도 사실 실무에서 이제 익혔던 기술들을 대부분 학교에서 배우거나 그러진 않았거든요. 실무진에 가서 직접 배우거나 아니면 스스로 독학을 해서 배우거나, 전공자라고 하는 타이틀이 유리한 점은 학습 성취도 면에 있는 것 같지는 않고, 다른 쪽, 전공자이기 때문에 이제 취업이 조금 더 쉽게 될 수 있다든가 이런 쪽의 문제 같지, 성취도 쪽에서는 사실 큰 차이는 없다. 네, 이렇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나이 부분인데 비전공자인데 이제 나이가 좀.
네. 개발을 이제 맡기는 뭐 원청이나 갑 입장에선 사실 개발자의 나이가 중요하지가 않거든요. 네, 60인 분도 계시고 70인 분도 계세요. 그러니까 이 일을 해낼 수 있는 사람이면 되는 거기 때문에 나이 때문에 치명적인 불리함이 있다, 이런 직종은 아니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뭐 다만 신입 기준으로 봤을 때 뭐 신입이 나이가 많다라고 하면 사회 전반적으로 봤을 때 어느 정도 페널티가 조금 있을 수 있잖아요. 예, 그 정도 페널티는 뭐 개발 직종이기 때문에 페널티가 더 크다라든가, 예, 이런 건 아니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예.